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멋진 호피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정일품이라고 명명이 된 그런 난초입니다. 어, 촉수는 네 촉입니다. 어, 올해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왔네요. 무늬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정일품 하면은 뭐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워낙 잘 알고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어, 백두산하고 정일품하고가 좀 우리나라 호피반계에서는 좀 알아주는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전 같으면은 가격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난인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다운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뭐 구매를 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난초가 되었습니다. 이것도 잘 배양해 가지고 작품을 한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하면은 상당한 인기를 그렇게 가질 수 있는 난입니다. 어, 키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는 뭐 영 점 팔, 영 점 칠 그렇게 좀 섞여 있는데 뭐 한 영 점 칠로 보시면 되겠네요. 아주 종자성이 좀 우수하고 그런 난이니까 정일품 해도 또 무늬가 잘 안 나오는 개체도 좀 있고 배양 환경에 따라서 조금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실물은 사진보다는 약간 청대비가 조금 좋습니다. 이 정도 청대비를 보시면 되겠네요. 한번 좀 잘 키워 가지고 전시회에 한번 출품해 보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한 뿌리가 잘 내려 있고 불부도 잘 연그렇습니다. 내년에도 멋진 신화가 양쪽으로 올라올 것 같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